과학자들이 남자와 여자가 언어를 들을 때의 뇌를 MRI로 찍고 두 집단의 결과를 비교했어. 차이가 있었을까? 없으면 지금 이 얘기를 안 했겠지. 기본적으로 여자들은 말을 이해하기 위해 뇌의 양쪽을 모두 사용했는데 비해서 남자들은 상당수가 좌뇌만을 썼어. 이걸로 알 수 있는 건 여자들은 남자들과 마찬가지로 말을 논리적으로도 분석을 하지만 동시에 감정적으로도 경험한다는 거야. 감정을 건드리는 예시를 보여줄 건데 여러분이 남자라면 이 대사를 들을 때 이 병신은 뭐지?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. 근데 한번 봐봐. 애초에 이 문장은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. 하지만 여자들은 어떨까? 여자들은 이 대사를 들었을 때 흥미를 느끼고 자극을 받는다는 게 존나 웃긴 거야. 남자들은 다 벗은 여자를 보거나 상상하는 걸로 흥분하잖아. 여자들은 그녀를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언어에 의해 흥분하고 알몸인 남자를 보거나 상상하는 경험에 의해 자극을 받는단 말이지. 일단 여러분이 이 사실을 이해하고 특정한 말을 특정한 방식으로 사용하는 법을 알면 여자들을 흥분시키는 일이 아주 아주 쉬워진다는 게 결론이야. 마치 남자들에게 예쁜 여자가 천천히 옷을 벗는 장면을 보여줘서 홀리게 하는 것만큼이나 쉬워진다고 할 수 있지. 앞으로 보여줄 영상들에서 어떻게 그렇게 만들 수 있는지 알아볼 테니까 기대하라고.